한 주 잘 보내셨나요? 네, 저는 월요일부터 <laughs> 유무를 근원으로 너무 아파가지고 고민을 너무 했습니다. 주님, 설교 준비해야 되는데 컴퓨터만 키면 계속 머리가 아프고 열이 오릅니다 했는데 감사하게도 약 먹고 뚝 떨어져서 이렇게 준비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관리를 잘 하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 나오지 않아야 할 뉴스가 하나 보도되었습니다. 기억나시나요? 갑자기 이렇게 날짜를 <laughs> 던지면 그때 도대체 무슨 뉴스가 있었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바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국내 첫 확진자 발생이라는 이제 이름의 뉴스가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이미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중국으로부터 시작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양하게 전 세계에 퍼지고 있고 이것이 급속도로 퍼지고 있다는 가운데 우리나라도 방역을 열심히 하려고 했고 그다음에 나름 노력했는데 바로 이 뉴스를 시작으로 드디어 우리나라에도 코로나의 유행에 참여해, 참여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것으로 인하여서 우리나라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바로 겪어보지도 못하는 마스크 대란, 그렇죠? 그래서 한 명당 두 개씩밖에 못 사는, 아니면 또 이렇게 약국에 가서 줄 서서 마스크를 받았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또한 안 걸리는 것이 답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전혀 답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 나는 안 걸려야 되기 때문에 서로 조심하고 소독하고 방역했던 그런 상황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그래서 결국은 내가 잘 지켜야 되고 내가 그것을 벗어나는 것이 최고의 방역이었던 그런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일 년 삼십칠 일 후인 이십일 년 이월 이십육일엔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요. 이제 국내에서 첫 백신 접종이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치료제는 아니었지만 이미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이 죽었던 것을 생각한다면 그 전파를 억제하기 위하여 백신이라도 접종하는 그 자체가 중요했고, 그것을 시작으로 우리나라도 이제 예약을 하면서 백신 접종을 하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처음 만들어진 백신의 부작용이 있었고 이에 대한 두려움과 또한 다양한 음모론 때문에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도 있었지만 이제 코로나가 있은 지 삼 년이 지나, 삼 년이 돼가는 지금은 말 그대로 위드 코로나가 되었습니다.
코로나는 많은 것, 많은 것을 바꿔놓았다라고 합니다. 특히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도 생각지도 못한 신앙생활의 모습을 경험했고 또 지금도 그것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부교역자 때 항상 눈여겨보던 뉴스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거리두기 인원 제한이 매일 바뀌었던 그때였던 것 같습니다. 인원 제한에 따라서 예배를 나눠야 했고, 그리고 그것이 심할 때는 이제 교회를, 교회 출입을 제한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원래 이 거리두기 규제에 제일 민감했던 사람들은 바로 소상공인들, 이제 장사하시는 분들이죠. 이분들은 이거에 대해서 상당히 고민을 했고 이거에 대해서 상당한 또 피해도 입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생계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 다음으로 이제 민감하게 여겼던 것이 바로 기독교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교회는 곧 예배다라고 배워왔고 알아왔고 믿어왔고 지켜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인원을 규제하는 것은 교회를 못 나오게 하는 것이고 이것은 예배를 못 드리게 하는 것이다 라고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목회자들 사이에서도 이 문제로 의견이 나눴습니다. 다른 모임은 몰라도 예배는 꼭 교회에서 드려야 한다고 말하는 이런 강경파와 현재 상황이 좋지 않으니 잠시 동안만 우리가 교회에 모이지 않는 거지 예배를 못 드리는 건 아니다라고 이렇게 설명하는 온건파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도 맞고 또 교회 밖에서도 예배가 가능한 것도 맞습니다. 그렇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것을 통해 우리가 공통적으로 이제 갖게 된 생각은 어떤 것이냐면, 교회에서는 예배 드리기가 쉽지만 교회 밖에서 예배 드리기는 얼마나 어려운지 이제 알게 되었고, 교회가 예배는, 예배만 드리는 곳이 아님도 알게 되었고, 교회를 나가지 않고서 신앙생활을 유지한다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이 깨닫는 것을 우리가 공통적으로 이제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전히 코로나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초창기에 비하면 이제는 많이 좋아졌습니다. 마스크에 대한 권고 빼고는 이제는 자유롭게 완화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 이전의 모습으로 되돌아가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아니, 이제는 불가능하고 이제 아예 다른 모습으로 살아야 된다고까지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위드 코로나 시대가 되면서 이 상황을 받아들이고 적응, 음, 적응해야 되는 그런 모습으로 변화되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이제 우리 교단 총회가 이천이십삼 년에 요구하고 힘쓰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살게 하소서가 이 총회 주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예배를 회복하고 예배자로 살아가도록 노력하기 위하여 모든 교회들이 올 한 해 힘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배가 무엇일까요? 예배가 뭔가요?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는 게 예배인데 그럼 이걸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설명할 수 있냐는 겁니다. 우리가 너무나 기본적으로 알고 있고 또 지금 이렇게 드리고 있는 예배인데 이것을 뭐라고 생각하고 있으며 과연 이 예배를 예배답게 드리고 계십니까? 라는 질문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예배를 이렇게 정의하더라고요. 창조자요 구속자이신 하나님과 인간인 성도 사이의 모든 교제의 요소, 곧 찬양, 감사와 헌물, 서원과 간구, 말씀 선포, 축복 등을 포함하여 이를 의전화함으로써 하나님을 경배하는 의식입니다. 복잡하죠? 이 복잡한 걸 여러분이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대단하십니다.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과 인간이 가장 역동적으로 만나고 교제를 나누는 시간이라고 말하고 있고요. 또한 태초부터 종말까지 이어지는 단절될 수 없는 하나님과 인간의 당연한 의무와 그와 동시에 축복, 하나님의 축복과 은총을 체험하는 최대의 통로를 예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시작은 예배로, 예배라고 해도 우리는 과언이 아닙니다. 또한 성경의 모든 인물들은 바로 이 예배를 놓치지 않고 소홀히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의 사 대 인물이 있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들의 삶을 보면 항상 단을 쌓았다. 하나님을 만났다. 그게 바로 다 예배라는 것이고, 모세와 아론은 어떻습니까? 직업 자체가 대제사장입니다. 항상 예배를 집도하고 제사를 이끌어간 사람들이었으며, 이스라엘 왕 중에서도 다윗을 비롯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린 왕들은 이방 신들을 섬긴 왕들과 대조적인 모습을 성경에서 항상 보여주면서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에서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이 예배라는 것을 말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도 교회와 목회자들은 항상 예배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두 군데를 살펴보았는데 이 시편의 말씀은 외적인 예배의 모습을, 그리고 로마서의 말씀은 내적인 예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시편 오십 편 오 절입니다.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이건 무슨 이야기냐? 일단 예배는 모이라는 것입니다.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하는 게 예배라는 것입니다. 물론 혼자 하는 예배도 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가정에서 또 골방에서 기도하고 말씀 보고 찬양하는 것을 개인 예배라고 칭하기도 하고, 또 가족끼리 함께하는 것도 가정 예배라고 하지만 벌써 가족과 함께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배는 일단은 함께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배의 자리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예배의 자리로 하나님께서 부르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본문 말씀에 모으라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부탁이 아니라 명령입니다. 예배 좀 와줘. 예배 좀 와봐. 이것이 아니라 예배로 와라 라고 정확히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거리두기 제한에 반발한 이유가 이런 것이죠. 하나님께서 예배 드리라고 명령해서 모으시는데 왜 국가가 이것을 막느냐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이 그러면 무엇일까? 이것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일단 하나님께서 예배의 자리에 부르시는 것은 아무나 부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배의 자리로 모이라고 명령하지만 인류 모두에게 하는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에게만 하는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 전쟁이 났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반드시 명령이라는 것이 떨어집니다. 그렇지만 그 명령은 분명한 대상이 있습니다. 군인들, 예비군들, 또한 전쟁과 관련된 사람들에게만 허용되는 명령입니다. 일반적으로 여자들과 아이들에게는 이 명령이 해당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예배도 하나님께서 부르시지만 그 부르는 대상이 전부가 아니라 바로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 오늘 본문의 표현으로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하나님과 시내산 언약을 체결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희생제물을 잡아 피 흘려 하나님께 제사드림으로 언약을 체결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하나님이 불러 모으시고 그들은 그 명령에 순종해서 나와야 됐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성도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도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언약의 피로 하나님과 새 언약을 맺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것은 오늘은 예배 한번 가봐야지, 오늘은 예배 한번 드려야지, 오늘은 주일이니까 예배 드려야 하는 거야 해서 내 의지, 내 목표, 내 발걸음으로 온 것이 아니라 이전에 이미 하나님이 부르셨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 것은 당연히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거리두기 때문에 교회에 보이지 못하게 하고 예배의 장소에 가지 못하게 하는 것을 종교 탄압이라고까지도 사람들은 이야기하고 그렇게 목회자들이 표현한 부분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 교회에 모이지 못하게 하는 것이 종교 탄압이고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일까요? 그래서 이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우리가 예배에 대하여 할 때에 신약에서는 크게 두 가지 말씀을 놓는데 바로 이 부분을 하나 놓고 또 하나는 뒤에 나오겠지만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 두 개가 가장 예배에 많이 쓰이는 단어입니다. 이 부분을 보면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하여 합당한 순종을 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제 예배에 대한 내적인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외적인 것이 함께 드리는 것이라면 이제는 어떤 마음으로 드려야 되냐, 어떤 각오를 가지고 드려야 되는 것이냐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단순히 그 자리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어떤 마음이 있느냐를 보신다는 것이죠. 만약에 교회에 모이지 못하게 했다고 그것이 종교 탄압이라고 했다라면 그동안 여러분들이 이 교회에서 드린 예배는 신성 모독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영과 진리로 드리지 않는 예배는 예배가, 예배가 아니기 때문이며, 예배의 목적과 이유를 하나님을 향하지 않은 채 예배의 자리에 왔다라면 그 모습 자체가 그러면 신성모독이 아니냐, 이런 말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여러분을 예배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응답했다고 나왔는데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해 있지 않고 예배 시간에 딴 생각하고 하나님이 아닌 나의 그냥 순종을 즐기고 가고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 사람을 만나고 왔다라면 이게 신성모독이 아니면 무엇이 신성모독이겠습니까? 이것 자체가 하나님을 모욕한 부분이 아니냐라고 되묻고 싶은 것입니다. 저도 예배에 대하여 많이 들어봤고요. 얼마나 많이 드렸겠습니까? 또한 예배에 대해서도 공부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그런 사람이 이제 예배에 대해서 설교를 할 때에 야, 이걸 이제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 이미 기본적으로 예배에 대해서는 다 아는 사람들인데 어떻게 설명을 해야 또 이 예배에 대해 한 번 더 좀 우리가 고민해 볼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떠오른 단어가 있었습니다. 바로 출정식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출정식이 뭔지 아십니까? 제가 본 출정식은 이런 국가대표나 어떤 대표들이 올림픽이나 이제 월드컵을 나갈 때 출정식을 한다 뭐 이런 표현을 하면서 이렇게 축하해주고 어떤 하나의 행사로 이렇게 많이 맞이해 봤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왜 출정식으로 표현했냐면 출정식은 이런 특징이 있기 때문입니다. 출정식에 참여하려면 먼저는 국가대표로 선발되거나 누구의 부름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즉 선택된 사람들만이 출정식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출정식을 하는 사람들은 목적을 이루고자 하는 다짐을 하죠. 그리고 그거에 참여하는 자부심과 자신감이 있으며 또한 원하는 목적과 목표를 이루어 서로 파이팅을 하는 것이 바로 출정식이라는 것입니다. 이걸 그대로 이제 예배로 좀 이렇게 끌고 오겠습니다. 예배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선택된 사람들이 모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대충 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준비를 하죠. 화장도 하고 일찍 일어나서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가장 좋은 옷을 입고 또 헌금도 준비하고 기대도 하고 잘 꾸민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해진 시간까지 그 자리에 나아오지요. 그리고 예배를 통하여 그 자리에 있음으로 하나님의 임재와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에 대한 기대와 준비 없이, 각오 없이 예배의 자리에 온다라는 것은 도리어 그 예배의 수준을 떨어뜨린다는 것입니다. 예배의 자리는 누구나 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누구나라는 것은 남녀노소, 직업, 학력, 인종 상관없이 하나님은 자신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은 다 초대하시고 자신을 따르는 사람은 다 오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연약한 사람이 있어도, 아픈 사람이 있어도, 죄인이어도 예배의 격은 떨어지지 않습니다. 예배를 준비하는 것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고 또한 그 예배는 언제나 최고와 최상의 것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수준이 안 되는 사람, 준비되지 않는 사람으로 인하여서 그 예배의 질이 떨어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출정식의 사전적 의미는 이렇더군요. 싸움터에 나가기 전에 갖는 모임, 즉 군인들이 많이 하는 것이 바로 이 출정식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에 예배는 세상과 영적 전쟁을 하기 위하여 모이는 출정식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 전쟁을 하기 위하여 우리는 어떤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영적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몸만 출정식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도 출정식에 맞춰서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에 나오지만 예배에 맞지 않는 마음은, 예배에 맞는 마음은 갖지 못한 채 이 자리에 나와 있지 않으십니까? 영적 전쟁을 하기 위하여 모였는데 영적 전쟁을 할 수준이 되지 못한 채 항상 돌아간다라면 그 한 주간의 삶이 만만치 않다라는 것입니다. 선수들도 출정식을 한다고 다 좋은 성적을 갖는 건 아닙니다. 출정식 자체가 성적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출정식을 통하여 내가 왜 그 자리에 있고 자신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그 상황을 고취시키고 파이팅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고 언제나 영적 전쟁을 이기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인도하심과 성령님의 능력으로 죄와 치열하게 살아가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그 준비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이 일 년 오십이 주 주일 예배 가운데 과연 제대로 된 마음과 뜻을 가지고 온전한 예배를 과연 몇 번이나 드려보셨습니까?
가끔은 전쟁에서 져서 패잔병처럼 아픈 마음과 어려운 마음을 가지고 올 때도 있습니다. 또 상황에 따라서 육신의 피곤함과 또 아픔을 가지고 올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출정식에 불러주셔서 이 자리에 왔다라면 그때는 하나님을 통하여 회복되고 변화되고 다시 새 힘을 얻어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기대하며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배에 참여한 우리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야 합니다. 거룩하게 드려야 된다라는 것은 주일 예배뿐만 아니라 한 주간의 예배자로서 살아야 할 모습입니다. 그 예배만을 위하여서 사람이 꾸미고 이렇게 이쁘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평소에 한 주간의 삶 가운데 이미 거룩함이 묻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주중에는 세상 사람이 되었다가 주일에만 크리스천이 되는 삶. 주중에는 마시는 주님과 동행하다가 주일에는 마음속에 주님과 동행하는 혼합된 삶. 주중에는 세속적이 되었다가 주일에는 크리스천이 되는 카멜레온 같은 모습으로 나오는 것은 우리가 온전한 예배가 아니라 이미 준비되지 않은 출정식에 참여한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산제물로 드리라고 말합니다. 제물은 어떤 걸 제물이라고 합니까? 죽은 게 제물입니다. 구약에서의 제물은 다 죽여서 드렸습니다. 그런데 산제물이라고 표현한 것은 안 죽인 겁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걸 얘기하는데 이것은 무슨 의미냐? 몸뿐만 아니라 마음, 의지, 가진 소유, 능력, 야망, 살아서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이것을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 어떤 거 하나도 빠짐없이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이죠. 그래서 드리라는 파리스테사이로 맡기다, 마음대로 하다, 뭐뭐 되게 하다, 바치다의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게 하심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만이 유일한 주인이심을 깨닫고 그분 마음대로 사용하시도록 자신을 온전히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주일날 내 거는 나는 누구 거다? 하나님 거다. 그러니까 교회에서 순종하고 헌신하라는 건 나를 위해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라는 것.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평소에도 원래 이렇게 사셔야죠. 평소에도 하나님 뜻대로 사셔야 되지만 잘 안 된다면 주일만큼이라도 예배 때만큼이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다 맡기라는 겁니다.
이거부터 우리가 훈련이 되고 그런 마음가짐으로 준비가 된다라면 이것이 확장되어져서 점점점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져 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가 이런 것입니다. 겉으로는 주보에 있는 형식대로 목회자의 인도대에 따라 눈에 보이는 것, 어, 이렇게 하는 것 같지만 그 안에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가운데 찬양이 좋고 기도가 되고 설교가 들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 자신을 다 드리고 있는가 이렇게 고백해 보아야 됩니다. 예배는 절대 쉬운 게 아닙니다. 주일 예배뿐만 아니라 일주일의 삶까지도 잘 준비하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준비라는 단어에는 기대함도 있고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 것도 있고 그것을 또 유지해야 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예배드리는 삶 결코 쉬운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포기해야 됩니까? 그렇다고 이걸 내려놓아야 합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배가 다시 회복돼야 됩니다. 예배가 기본 중에 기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모든 신앙 가운데 막힌 것이 있고 잘 안 되는 것이 있고 어려운 것이 있다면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생각해 봐야 된다. 근데 그 하나님과의 관계 중 가장 기본이 바로 이 예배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예배가 막혀 있으면 다 막힐 수밖에 없습니다. 예배 자리에 없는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될까요? 또한 예배 자리에만 있다고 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될까요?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하나 다 점검해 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배 출석하는 것뿐만 아니라 한 주간의 삶까지도 다 점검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예배에 오는 마음가짐과 각오, 예배 드리는 마음까지 다 점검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잘못된 것이 있다면 고치면 됩니다. 그런데 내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구하고 한 번에 고치기 어려우니 도와달라고 간절히 붙잡을 때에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며 나아져가는 모습을 통하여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는 것이고, 예배가 회복되면 우리의 삶이 회복이 되는 것이고, 우리의 삶만 회복된 삶만 회복되는 게 아니라 교회도 같이 회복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함께 가는 교회의 개인과 가정이 모두 온전한 예배를 세워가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매주 한 번 드리는 예배지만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지는 그런 예배가 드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